박수정 영성시인님은 월간 꽃세계 발행인이시고 동양문학 총재이고 노벨재단 여성 총재이시고 세계 기네스북 등재하셨고 국가검정 출제위원이시고 베니스 세계미술 심사위원장, 서울신대학 교수입니다. 큰 박수 보내주세요. 네. 숨차다 너무 화려하셔가지고. 네. 네, 박수정, 네, 영성시인께서 꿈에 본 자미원성 자작시 낭송이 있겠습니다.
소중하고 귀하신 발걸음, 오늘 이 자리 발걸음 해주신 분 하늘에서 큰 축복을 드리고, 제가 지난밤 꿈에 자미원성 다녀온 메시지 여러분의 축복으로 드리고 싶어요. 지난밤 꿈에 자미원성 들렸네. 우리가 모두의 가슴에 우리의 꿈이 큰 나무로 자라고 있네. 자미원성 뜰에 거닐다 보니 한 분 한 분 한 분의 영혼들이 거닐고 함께 거닐고 있었네. 북극성 지나서 사랑의 오작교 은하수를 건너서 북두칠성, 북두칠성 참으로 지금도 눈에 선하네. 자미원성 들리니, 자미원성 들리니 성령에 취하여, 성령에 취하여 그만 뒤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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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닐다 보니 요단강가에 머물러 얼핏 잘못 딛는 발걸음이 그만 헛딛고 마는 이 작은 이 작은 행성, 우리 지구의 불시착 지금까지 지금까지 우리는 함께 고생을 하네. 그게 락이라고 들었네. 락이라고. 감사합니다.